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지난밤도 편히 쉬셨습니까? 하나님 우리에게 주시는 새로운 날, 새로운 기회입니다. 이 아침 우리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말씀에 귀를 기울임으로 오늘 하루 열게 된 것 얼마나 감사한 일인지 모릅니다. 우리 다 같이 묵도하심으로 주님 앞에 나아가십시다. 아멘. 찬송가 이백이십 장 같이 부르십시다. 이백이십 장 사랑하는 주님 앞에 형제자매 한자리에 찬송 우리 같이 부르십시다.
사랑하는 주님 앞에 형제자매 한 자리에 크신 은혜 생각하며 즐거운 찬송 부르네. 내 주 예수 본을 받아 모든 사람 내 몸같이 환난 근심 위로하고 진심으로 사랑하세. 사랑하는 주님 앞에 온갖 충성 다 바쳐서 괴로우나 즐거우나 주님만 힘써 섬기네. 우리 주님 거룩한 손 제자들의 발을 씻어 남 섬기는 종의 도를 몸소 행해 보이셨네. 사랑하는 주님 예수 같은 주로 섬기나니 한 피받아 한 몸 이룬 형제여 친구들이여 한 몸같이 친밀하고 마음으로 하나 되어 우리 주님 크신 뜻을 지성으로 준행하세.
오늘 아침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신명기 이십사 장 십사 절부터 이십이 절에 있는 말씀입니다. 신명기 이십사 장 십사 절부터 이십이 절에 있는 말씀입니다. 같이 봉독하십시다. 곤궁하고 빈한한 품꾼은 너희 형제든지 네 땅 성문 안에 오가는 객이든지 그를 학대하지 말며 그 품삯을 당일에 주고 해진 후까지 미루지 말라. 이는 그가 가난함으로 그 품삯을 간절히 바람이라. 그가 너를 여호와께 호소하지 않게 하라. 그렇지 않으면 그것이 네게 죄가 될 것임이라. 아버지는 그 자식들로 말미암아 죽임을 당하지 않을 것이요 자식들은 그 아버지로 말미암아 죽임을 당하지 않을 것이니 각 사람은 자기 죄로 말미암아 죽임을 당할 것이니라. 너는 객이나 고아의 송사를 억울하게 하지 말며 과부의 옷을 전당 잡지 말라. 너는 애굽에서 종되었던 일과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를 거기서 속량하신 것을 기억하라. 이러므로 내가 네게 이 일을 행하라 명령하노라. 네가 밭에서 곡식을 벨 때 그 한 뭇을 밭에 잊어버렸거든 다시 가서 가져오지 말고 나그네와 고아와 과부를 위하여 남겨두라. 그리하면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 손으로 하는 모든 일에 복을 내리시리라. 네가 네 감람나무를 떤 후에 그 가지를 다시 살피지 말고 그 남은 것은 객과 고아와 <clears throat> 과부를 위하여 남겨두며 네가 네 포도원의 포도를 딴 후에 그 남은 것을 다시 따지 말고 객과 고아와 과부를 위하여 남겨두라. 너는 애굽 땅에서 종되었던 것을 기억하라. 이러므로 내가 네게 이 일을 행하라 명령하노라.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clears throat> 하나님과 언약을 맺은 백성으로 살아갈 때 신명기 말씀 속에서 반복해서 강조되는 것 가운데 하나는 공동체 안에 있는 그 가난한 사람, 나그네 혹은 고아, 과부에 대한 배려인 것입니다. 이 소외된 사람의 삶에 대해서 공동체 전체가 관심을 가지고 돌보고 또한 사랑의 손길을 펴는 그런 인생을 살 것을 권고하고 있습니다. 오늘 말씀 속에서도 몇 가지 계속해서 나오는 말씀이 있습니다. 이십사 장 십오 절을 보면 곤궁하고 가난한 품꾼은 이스라엘 동족이든지 혹은 객이든지 학대하지 말고 일했으면 그 품삯을 그날로 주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 해가 진다고 하는 말은 유대인들은 날짜를 계산할 때 해가 지면서부터 그 다음날 해가 질 때까지를 하루로 삼았습니다. 그러니까 해가 지도록 주지 않는다는 말은 그 품, 품삯을 미루어 그 다음날 준다는 얘기라고 볼 수 있는 것이지요. 그렇기 때문에 그날 그날 품삯을 주라고 하는 말씀입니다. 특별히 이런 <clears throat> 품꾼들은 그날 벌어서 그날 먹는 사람들이지요. 집에 돌아가면 그날 품꾼이 가져오는 삯으로 양식을 사서 먹을 것을 기다리는 가족들이 있는 것입니다. 그러기에 하루 종일 수고한 그 품꾼을 빈손으로 돌려보내지 않도록 해라. 그 품삯을 그날로 줘라. 이렇게 성경은 권고하고 있습니다. 어, 객이나 고아의 그 억울하게 하지 말 것을 이렇게 권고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십사 장 십칠 절을 보면은 과부의 옷을 전당 잡지 말라고 하고 있습니다. 과부는 옷이 많지 않은 사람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옷을 전당 잡을 때 어떻게 되겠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아, 전당 잡지 말라고 말씀하고 있고, 또 반복해서 나오는 건 얘기지만 공정한 재판에서 힘이 있다고 해서 봐주는 그런 재판이 있어서는 안 된다고 하는 것. 정의로운 세상이 되려면 우선 재판이 공정하게 이루어진다고 하는 것은 가장 중요한 원칙입니다. 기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계속해서 공정한 재판, 힘이 없다고 해서 불이익을 당하지 않도록 권고하는 말씀을 우리는 보게 되는 것입니다. 그 다음에 이제 이십사 장 십구 절에 보면 곡식을 벨 때 한 단, 한 뭇을 남겨두었다면 그거 가지러 오지 말아라. 그리고 그대로 두어서 나그네라든지 고아라든지 과부들이 이 양식을 얻도록 하라 하는 말씀인 것입니다. 또 감람나무를 떤 후에도 남은 것이 있으면 다시 와서 남은 거 떨려고 하지 말고 그대로 남겨두어서 고아나 과부, 객을 위해서 어, 배려하는 그런 행동을 할 것을 권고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십사 장 이십일 절에 보면 포도원에 포도를 딴 후에도 남은 것이 있으면 그거 다 싹 따가려고 하지 말고 좀 남겨두어서 너희 안에 있는 가난한 사람들, 고아, 과부들을 좀 돌보라고 하는 그런 말씀으로 볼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반복해서 공동체 안에 있는 가난하고 소외된 사람들, 또 돈이 없는 사람들, 과부, 객을 관심을 가지고 돌보아 줘야 될 것을 강력하게 권고하시는 그 이유가 있습니다. 물론 너희가 사람이기 때문에 인도주의적인 마음을 가지고 이웃의 안타까운 사정을 보고 사랑을 베푸는 것 중요하다. 그러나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렇게 살아야 하는 이유는 그런 인도적인 이유를 넘어서는 더 중요한 이유가 있었습니다. 그것은 오늘 말씀에서도 반복되지만 너희들이 애굽에서 <clears throat> 그렇게 종살이를 하지 않았느냐. 너희들이 애굽에서 그렇게 어려운 생활을 했는데 이제 조금 살게 되었다고 해서 옛날 일을 기억하라, 잊어버려서는 안 된다는 거지요. 그래서 애굽에서 종살이했던 <clears throat> 그런 삶의 모습, 그런 경험을 돌이켜보면서 너희 가운데 있는 가난한 사람들, 그들을 돌보라고 하는 그런 말씀인 것입니다. <clears throat> 또한 이와 같이 그 동기가 인도주의적인 동기를 넘어서서 너희들이 종살았던 것, 너희들이 고생했던 것, 너희들이 가난하게 살았던 것, 그것을 기억하면서 너희 가운데 오늘 있는 가난하고 소외된 자들을 돌보라는 말씀입니다. 그리고 오늘 이 말씀 속에 또 한 가지 기억할 수 있는 것은, 이렇게 만일 긍휼을 베풀지 않냐면, 사랑을 베풀지 않냐면 가난한 자가 하나님 앞에 호소할 경우에 그것이 너희 죄가 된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십사 장 십오 절의 말씀인 것입니다. 하나님은 고통 속에 있는 사람, 가지지 못해서 어려움 속에 있는 사람, 그 사람들과 함께 하시는, 그 사람들에게 연민을, 연민의 마음을 갖고 계신 하나님이십니다. 사랑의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그들이 당하는 고통을 결코 외면하지 않은 하나님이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있는 사람들로 하여금 그들을 나누며 함께 돌보며 살아가도록, 그것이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질서인데, 바로 있는 사람이 자기 혼자만의 이익을 위해서 살아간다고 하면 그들이 하나님 앞에 호소할 때 그것은 너희들에게 죄가 될 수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신약 성경에서 예수님은 유명한 비유의 말씀을 해주셨지요. 지극히 작은 자, 가난한 자, 병든 자, 감옥에 갇힌 자, 그들에게 행한 것이 곧 나에게 한 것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 말씀은 소외된 사람, 가난한 사람, 없는 사람들과 예수님은 동일로 identify, 동일시하셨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이런 고통 속에 있는 사람들에게 사랑의 마음을 가지고 계시기 때문에 그 사람들의 아픔이 바로 하나님께 전달될 수 있다고 하는 거죠.
그 사람들의 아픔을 돌아보지 않는 것은 너희 가운데 죄라. 이렇게까지 말씀하고 있는 것을 우리는 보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기에 오늘 우리는 살아가면서 우리 주변에 있는 사람들의 안타까움과 탄식의 호소에 귀를 기울일 수 있어야 합니다. 찬송가 가사처럼 탄식하는 소리 들려오는데 믿는 자의 어찌할꼬 어찌할 것인가, 우리가 한번 생각하며 이 시대를 살아가는 것이 필요합니다. 이 말씀을 묵상하면서 제게 다가왔던 하나의 추억은 그 곡식에 다 베지 말고 남겨둬라, 포도를 따도 좀 남겨두어라, 무화과를 따도 남겨두어라, 이런 말씀이 오늘 이 미국 사회 속에서도 있는 현실인 것을 발견하게 되어졌습니다. 제가 교회를 섬길 때 그 여름방학이 되면은 우리 유스 그룹을 중심으로 해서 늘 가는 그 캠프가 있었습니다. 그것은 Harvest Hope라고 하는 프로그램인데, 그 농장에서 감자를 캔다든지 옥수수를 딴다든지 뭐 과일을 딴다든지 할 때 우선은 이제 팔기 위해서 좋은 제품을 따지요. 그렇지만 그것을 다 거둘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그대로 남겨두면 그냥 땅 속에서 썩고 버려지게 되는 건데, 우리 청년들이라든지 혹은 유스 그룹들이 와서 이것을 따면, 혹은 감자를 캐든지 캐면은 이것을 다 팩해서 그걸 어디로 보내느냐? 가난한 사람들에게 음식을 공급하는 그런 피딩 센터 같은데, 혹은 그 푸드 팬트리, 가난한 사람들이 와서 음식을 픽업해 갈 수 있는 그런 곳으로 다 보내는 것입니다. 그럼 그곳에서 정말 그것이 필요한 사람들에게 무료로 공급되어지는 것을 종종 경험했습니다. 저희 아들과 딸도 이 프로그램에 참여하고 참 그 세계의 그 시장의 음식이 어떻게 지금 분배되고 있는가, 없어서가 아니라 분배가 제대로 되지 않는다고 하는 것에 많은 문제가 있다고 하는 것도 그들은 배울 수 있는 기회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저희 아들, 딸은 대학에 지원할 때 바로 그때 캠프에 가서 경험했던 것을 에세이로 써서 제출했던 것을 지금도 기억합니다. Harvest Hope. 그래서 오늘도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졌던 그런 전통은 옛날 얘기가 아니라 오늘 이 시대 특별히 미국에서도 이루어지고 있는 현실입니다. 농장에 가서 감자도 캐고 복숭아도 따고 토마토도 따고 옥수수도 따고, 그래서 그것을 다 팩해가지고 가난한 사람들이 쓸 수 있도록 그 빈민들을 구호하는 기관에 보내는 그런 일들은 지금도 이어지고 있는 것을 기억하면서, 아, 이게 옛날 얘기가 아니구나. 오늘 이 시대 속에서 이와 같은 정신은 구현될 수 있구나 하는 것을 다시 한번 깨달을 수가 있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 주변에 있는 이웃들의 아픔과 눈물과 탄식을 결코 외면하지 않으십니다. 우리를 향해서 함께 나누라고, 그들의 아픔에 응답하라고 우리를 부르고 계십니다. 그들을 외면한다고 하는 것은 그들과 함께 하시는 우리 주님을 외면하는 것이라고까지 성경은 말하고 있습니다.
오늘 하루 살아가면서도 우리에게 이런 기회가 주어질 때 사랑의 손길을 펴고 그 아픔을 함께 나누는 그런 인생을 우리 주님께서 기뻐하신 줄로 믿습니다. 그렇게 하나님의 백성으로 또 오늘 하루 살아가시기를 진심으로 부탁드립니다. 우리 같이 기도하십시다. <clears throat> 하나님, 저희들을 부르셔서 하나님의 아들과 딸로 삼아주시고 세상 사람들과는 다른 인생을 살라고 부르시며 말씀해 주심을 감사합니다. 특별히 우리 안에 있는 가난한 사람들, 어려운 사람들, 힘든 사람들, 소외된 사람들, 그들에 대해서 무관심하지 말고 하나님의 마음이 그들을 향해 있으니 바로 하나님을 섬기는, 하나님을 사랑하는 믿음의 아들, 딸로서, 자녀로서 하나님이 염려하시는 그들을 향해서 우리도 함께 염려하며 사랑의 손길을 펼 수 있는 진정한 주님의 공동체가 되게 해주시옵소서. 오늘 이 어려운 이 땅의 현실 속에서 아픔 있는 형제들을 돌아보며 서로 함께 짐을 나누어지면서 오늘의 이 어려움을 극복해 갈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우리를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이 땅 위에 속히 하늘에서 아버지의 뜻이 이루어진 것처럼 주님의 뜻이 이루어지는 그날이 오기를 기도합니다. 간구합니다. 우리의 기도를 들어주시옵소서. 오늘도 Calvary Church에 속한 모든 성도들의 가정, 가정 위에, 또 이 영상을 시청하는 모든 주님의 형제 자매들 가정 위에 하늘의 은혜와 평강을 내려주시고 어려움과 역경에 부딪혀 있다 할지라도 용기를 잃지 않고 주님 손 붙잡고 일어서서 헤쳐가는 하루의 인생 되게 해 주시옵소서. 우리 주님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 받들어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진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